오스왈드 챔버스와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하나님의 강권하시는 목적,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에 있어서 예루살렘은 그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정상의 자리였습니다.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려 함으로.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 말씀. 이것이 주님의 전 생애를 이끌어간 가장 중요한 관심이었습니다. 인생길에서 어떤 것을 만나든 기쁨이든 슬픔이든 성공이든 실패이든 그 어떤 것도 주께서 이 목적을 이루려 하심을 막지 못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우리가 가장 명심해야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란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의 야망이란 자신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야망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최근에 그리스도를 위한 결단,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는 결심, 이것저것을 하겠다는 결정들이 많이 유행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결심보다는 하나님의 강권하시는 면을 강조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의식하는 가운데 그 목적에 동의하도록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전혀 의식하지 못한 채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목표로 목표하시는지 전혀 알 수 없으며 계속 나아갈수록 더욱 모호해집니다. 우리의 눈은 너무나 근시안적이라서 하나님의 목표를 보지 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목표가 벗어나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초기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가 어떠할 것이라는 나름의 생각이 있습니다. 나는 이곳 저곳에 가게 되었지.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은 나로 이 특별한 일로 부르신 거야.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 그곳으로 가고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커다란 강권하심의 목적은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려는 강권하시는 목적에 비교할 때 발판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주님은 우리를 항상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강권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